안녕하세요. 느루쌤이 들려주는 이야기 한 편 시간이에요. 오늘은 첫 요리 도전 이야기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무언가에 처음 도전했다가 실수해서 속상했던 적이 있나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했나요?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용기는 어디에서 나올까요? 함께 그 의미를 생각하며 들어봐요.
첫 요리 도전. 수현이는 엄마의 생일을 맞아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직접 요리를 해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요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던 수현이는 요리책을 펴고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요리 중간에 재료를 너무 많이 넣어 음식을 태워버리고 말았습니다. 실망했지만 수현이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했습니다. 이번에는 엄마에게 살짝 도움을 요청하며 조심스럽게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생일날, 수현은 직접 만든 음식을 엄마에게 내놓았습니다. 엄마는 수현의 노력에 감동하며 맛있게 음식을 드셨습니다. 수현은 비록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의 노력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수현은 요리에 흥미를 갖고 자주 주방에 들어갔습니다. 수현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엄마의 미소는 수현에게 큰 보상이 되었습니다. 첫 요리 도전, 이야기에 나왔던 어려운 단어를 공부해 봅시다. 결심. 이렇게 해야겠다 하고 마음을 굳게 정하는 것. 예시 문장. 나는 오늘부터 매일 책을 한 권씩 읽기로 굳게 결심했다. 실패. 어떤 일을 잘 해내지 못하거나 성공하지 못하는 것. 예시 문장. 자전거를 배우다 넘어져도 그것은 실패가 아니다. 도전. 어렵고 힘들어 보이는 일에 맞서 이겨내려고 하는 것. 예시 문장. 줄넘기 백 개 넘기는 어려운 도전이었지만 결국 성공했다.
노력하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 힘과 마음을 다해 무언가를 하는 것. 예시 문장. 그림을 잘 그리고 싶어서 매일 꾸준히 노력하고 있다. 뿌듯하다. 어려운 일을 잘 해냈을 때 마음속이 자랑스럽고 기쁜 느낌이 들다. 예시 문장. 내가 그린 그림이 칭찬받았을 때 마음이 정말 뿌듯했다. 어려웠던 단어의 뜻을 생각하며 첫 요리 도전 이야기를 다시 읽어봅시다. 첫 요리 도전. 수현이는 엄마의 생일을 맞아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직접 요리를 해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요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던 수현이는 요리책을 펴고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요리 중간에 재료를 너무 많이 넣어 음식을 태워버리고 말았습니다. 실망했지만 수현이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했습니다. 이번에는 엄마에게 살짝 도움을 요청하며 조심스럽게 요리를 완성했습니다. 생일날, 수현은 직접 만든 음식을 엄마에게 내놓았습니다. 엄마는 수현의 노력에 감동하며 맛있게 음식을 드셨습니다. 수현은 비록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자신의 노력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수현은 요리에 흥미를 갖고 자주 주방에 들어갔습니다. 수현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다시 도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엄마의 미소는 수현에게 큰 보상이 되었습니다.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